안녕하세요. 글로벌 경제연구소의 김세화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이고요. 오늘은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에코프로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예, 안내해 드릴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글로벌 시황 분석에, 시황 분석을 좀 들어가겠습니다. 요새 지금 재료가 많, 내용이 많습니다, 지금. 예, 우선 지금 중국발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서 뭐 디플레 부동산 위기 얘기가 많죠. 이 내용을 좀 보면은 어, 지난달 부동산 개발사 완다가 디폴트를 선언한 데 이어서, 그리고 헝다와 함께 업계 일 위 자리를 다투던 비구이 위안도 지금 채권이자 지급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내용을 보면은 어, 비구이 위안의 빚은 이백육십삼조 원 규모, 규모로 연말까지 어, 내야 하는 이자가 예, 칠조 육천육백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내용이 좀 더 부각되는 이유가 어, 기존에 헝다가 흔들릴 때보다 지금 이 비구이 위안의 건설 프로젝트가 중국 전역에 삼천여 개 이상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헝다 때 칠백여 건보다 많아가지고 네 배 이상 많아서 아무래도 더 또 그 내용들이 더 확대 해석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중국 소비 생산 증감률을 보면은 중국도 지금 소매 판매가 많이 죽, 많이 죽었죠. 이러면서 좀 이래저래 지금 중국 쪽에 좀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루블화도 폭락했죠. 지금 내용을 보면은 지금 러시아에서 기준금리를 십이, 십이 퍼센트로 인상했습니다. 보면은 러시아 중앙, 중앙은행이 기준금리 팔 점 오에서 십이 퍼센트로 인상을 했다. 그리고 내용을 보면은 어, 십오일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러시아 중앙은행이 이날 물가 안정을 위협하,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하고 삼 점 오 포인트 이상 인, 인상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루블화 가치는 올해만 사십 퍼센트 정도 폭락하는 등 좀 이래저래 시장에 악재가 많이 껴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내용은 중국에서 어, 유월 미국채 보유 그 수량이 삼 개월 연속 감소하면서 십사 년 만에 최저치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예, 내용을 보면은 예, 중국과 예, 일본인데 어, 지난 유월 중국의 미국 국채 보유량이 삼 개월 연속 하락하면서 지금 십사 년 만에 지금 최적 수준까지 떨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채를 받아줄 기관들이 없어가지고 좀 이래저래 좀 혼조세입니다. 그리고 미국 십 년물 미국, 미국 국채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찍으면서 지금 좀 장기적으로 뭐 국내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 하면서 좀 악재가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시중금리는 이미 뭐 동조화 진행 중이고 연말까지 영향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는 미국 은행 신용등급 대규모 강등이라는 내용까지도 조금씩 나오면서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이런 재료들이 나오면서 이래저래 지금 시장이 엄청나게 혼조세에 접어들었습니다.
근데 미국은 좀 입장이 다릅니다. 제가 미국의 내용을 좀 보면은 미국 옐런 재무부 장관이 어, 중국 경제 둔화는 미국의 경제 리스크 요인은 맞다. 이 내용 그 인정을 했는데 좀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어, 음, 미국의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이 십사 일 중국의 경제 불안은 미국의 경제 <clears throat> 위험 요소다. 즉, 예, 리스크라고는 인정을 했고, 어, 다만 지금 미국 경제에 대한 전망을 워낙 좋게 보고 있다. 그러면서, 어, 중국의 그 리스크, 리스크는 맞다 이렇게 인정했고, 그리고 지금 미국 경제 상황 관련해서 중국 성장 둔화와 우크라이나 전쟁, 기후변화 등 여러 가지 위험 요소가 있고 경기 침체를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성장세가 둔화하긴 하지만 미국은 그리고 하지만 견조하다. 그리고 고용시장이 매우 굳건하다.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잦아든다 이러면서 지금 미국은 좀 자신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미국 애틀랜타 연은에서 지금 미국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을 오 퍼센트로 추정했습니다. 내용을 좀 보면은 어, 미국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연은이 추적하는 삼 분기 국내 총생산 지디피를 오 퍼센트까지 상승한다고 예견을 했습니다. 좀 보면은 이날 근거로 보면 이날 발표된 미국 칠월 소매 판매가 계절 조정 기준 전월보다 영 점 칠 포인트 늘었고 성장률이 크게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소비는 미국 경제의 삼분의 이, 삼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비중이 크다. 이날 수치는 일월 이후 가장 크게 늘어난 수치이며 예상치인 시장의 예상치인 영 점 사 퍼센트보다 더 증가해서 발표가 됐다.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지금 미국 경제는 엄청나게 또 빠르게 회복하는 느낌이 오죠. 어, 미국의 지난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은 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오 퍼센트면 엄청나게 높죠. 그리고 이 바이든 정부에서 저번 주에 반도체법 일 년 그래가지고 지금 좀 성명을 냈는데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반도체법, 반도체법 제정을 일 년을 맞아 예, 자국 반도체, 자국을 다시 반도체 강, 강국으로 만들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구일날 성-, 성명을 내고 일 년 전 오늘 나는 반도체 분야에서 미국의 리더십을 회복하고 우리의 공급망을 강화하고 그리고 국가 안보를 보호하며 미국에 대한 경쟁력을 증진시키겠다고 하면서 지금 내용을 발표한 내용들이 여기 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기업의 주요 미국 투자 발표사항 이백십팔조 원 규모의 네, 투자를 이뤄냈다면서 바이든 정부에서 또 자신 있게 요거를 발표했었죠. 예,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래저래 엔비디아 등 그 미국 대표 반도체주들이 좀 움직이는, 예, 움직이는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채권을 좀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채권이 방향이 좀 애매한 게 지금 글로벌 자산운용사는 미국 채권에다가 롱을 때리고 있습니다. 경기 회복이 될 거다, 안전자산이다 이러면서 글로벌 자산운용사는 미국 채권에 롱을 치고 있고, 그리고 반대 입장도 있습니다. 글로벌 헤지펀드에서는 미국채에다 지금 숏을 치고 있습니다. 헤지펀드들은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러면서 지금 양쪽 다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예, 지금 미국채에다가 롱에 대한 자금도 어마어마하고 숏에 대한 자금도 어마어마해서 지금 아무래도 시장을, 시장을 더, 좀 더 헷갈리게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요, 요즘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은 지금 미국 장기채 변동성이 확대가 되면서 이래저래 신흥국들이 좀 더, 더 혼조세가 있는 거고, 그리고 글로벌 증시 상황도 마찬가지로 이런저런 악재와 뭐 그 국채에 대한 변동성으로 인해서 혼조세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그 신흥국은 지금 환율이 안 좋죠. 환율도 안 좋고 좀 증시도 좀 변동성이 강해지는 구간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하지만 오늘의 자료를 보면은 결국은 미국 경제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차전지 산업은 미국에서 밀어주는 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회복하고 미국 경기가 살아나면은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산업은 무조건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 지금 뭐 신흥국들 변동성 강화되고 환율 안 좋아도 그냥 지금은 꿋꿋이 버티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일단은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마라. 모든 지표들을 해석해가지고 어 내가 뭐 저점, 고점 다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은 그렇게 쉬운 장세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는 종목들은 뭡니까? 실적 고성장주입니다. 실적 고성장주로 베팅하면은 어차피 주가는 올라옵니다. 기본적으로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성장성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지금 뭐 변동성이 강하고 이래저래 악재가 있고 경기 침체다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대로 홀딩하셔가지고 그냥 무조건 밀고 밀어붙이면은 여기서는 무조건 수익이 크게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들리지 마세요. 예, 저희는 공이 일육오삼 팔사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글로벌 경제연구소입니다. 전화 주시면 김옥부 이사님께서 상담을 해주실 거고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브이브이아이피 있으니까 전화 주셔서 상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양극재, 리튬주, 고성장주로 승부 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인생 승부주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예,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글로벌 경제연구소의 김세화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